안녕하세요, 피케이 이우진 프로입니다. 오늘은 초특급 미녀 게스트 한 분을 초청했습니다. 배우 이현진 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현진이라고 합니다.
네, 간단한 자기소개랑 구력 같은 거 좀 한번 소개해 주시죠.
음, 아, 저는 이현진이고요.
음. 음.
음, 구력은 이 년 정도 됐고요. 어, 여기 레슨을 받기 시작한 지는 일 년 정도 됐어요.
음, 일 년 정도 치셨는데 어, 베스트 스코어는 어떻게 되시죠?
음, 한 <laughs> 구십?
구십. 저보다 키가 상당히 크시죠? 어, 네.
<laughs>
제가 백팔십 조금 안 되긴 하는데 어, 키가 상당히 크십니다. 그리고 제가 연습하는 거를 저희가 이제 레슨 하다가 지켜봤는데 선수가 와서 치는 줄 알았어요, 저는. 처음에. 진짜 일단 뭐 키도 너무 크시고 거리가 너무 멀리 나가셔요.
아, 근데 저는 막 프로님이 좀 살살 좀 치라고 <laughs> 너무 세게만 때린다고 저한테 항상 뭐라고 하시거든요.
응. 응. 어, 아니 근데 진짜 구십 개가 베스트 스코어이지 않을 것 같은 드라이버 샷이라서.
아, 필드 나가면 항상 긴장도 되고 <laughs> 미스샷도 더 많고.
음. 그러면은 어, 코스 나가서 스코어에 좀 도움이 안 되는 것들은 어떤 게 있나요?
사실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이제 드라이버랑 아이언은 그래도 연습을 좀 연습량이 좀 많아서 괜찮은데 이제 숏게임에서 막 포퍼트하고 막 <laughs> 네.
음. 음? 네. 숏게임. 아, 근데 구력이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사실 어, 그, 그거는 이제 사실 노하우도 생겨야 되고. 저희가 조회수 십만이 넘으면 저희 대표님 카드로 어떻게 라운드를 나가서 실전 또
아, 이거 얘기된 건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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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는 안 됐는데 제가 컨펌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네.
그러면은 딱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네.
네.
그러면은 어, 오늘은 드라이버 치는 거 한번 볼까요? 뭐 또 궁금한 사항 있으신가요?
네. 아니요, 없습니다.
네. 그러면 드라이버 치는 거 한번 볼까요?
<laughs> 네, 그러면 바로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너무 긴장되는데요?
<laughs> 평소 치던 대로만 쳐주시면.
아! 살살 좀 치라고 <laughs> 너무.
와우. 투어 선수만큼 나오신 거잖아요, 지금. 이백이십이 미터면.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살짝 이제 드로우성 공으로 가서 런이 많이 나오긴 했는데, 어, 근데 오, 거리가 진짜 이거는 구십 타가 베스트 스코어면 안 될 정도의 거리가 아닌가.
음. 네.
저도 실제로 거리가 이백이십이 미터가 가는 아마추어분, 여성 아마추어분을 실제로 처음 봬요. 음.
근데 방향이 좀 안 좋지 않아요?
어, 방향은 사실 이거 타이밍 차인데 오늘 그래서 제가 오늘 드라이버를 살짝 알려드리려고 해요. 탑에서 전환할 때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이죠. top에서 이제 전환 동작할 때 타이밍 맞추는 부분, 그 연습 방법이랑, 그리고 제가 연습할 때도 보고 지금도 샷을 몇 개 봤는데 피니시가 잘 안 넘어가지시는 것 같아요.
네, 피니쉬는 안 배웠어요.
어, 피니시를 조금 더 이쁘게, 이 피니시까지만 되면 진짜 뭐 스윙이 너무 이쁘게 나올 것 같아서 피니시 만드는 것까지도 제가 뭐 알려드릴 수는 있는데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실까요?
<laughs> 네. 더 궁금한 거요?
음.
음, 제가 원래 좀 스트레이트 구질이었는데 지금처럼 조금 요즘 들어 좀 말리는 것 같아요.
음. 네. 드로우성 공이 많이 나온다.
네.
음.
저는 악성 스트레이트가 좋거든요.
악성 스트레이트는 프로들도 치기 힘든 <laughs> 프로들도 치기 제일 힘든 동글, 공이 동그라니까 스트레이트로 치기가 제일 어렵죠.
아, 진짜요? 아, 근데 저 스트레이트로 원래 잘 가긴 했었거든요.
음, 우선 일단 한번 교정을 좀 해볼까요? 네.
네.
그러면은 일단 교정 방법에서는 우리가 top에서 타이밍 맞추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연습스윙 한번 해보실까요?
연습 스윙이요?
네.
오, 소, sorry, sorry.
오, 다시 한번 더, 다시 한번 더. 백스윙, 스탑. 그리고 백스윙도 약간 큰 게 문제가 좀 돼요. 그쵸? 근데 여기서 한 번씩 너무 크게 넘어가면서 몸만 회전하면서 헤드가 타이밍이 너무 늦게 내려올 때가 있어.
음.
그래서 어, 공이 오른쪽으로 간다든지 타이밍이 완전 깨져버려서 거리가 아예 안 나온다든지 그런 상황들이 좀 가끔씩 발생하실 거예요.
아, 네.
그럴 때는 코스에서도 당황하지 마시고 요 방법 한번 해보시면은 진짜 좋으실 건데, 자, 백스윙 한번 해보실까요?
네.
백스윙, 스탑. 자, 이제 여기가 백스윙의, 현진님의 백스윙 끝이에요. 그쵸? 그럼 여기서 요 오른쪽 공간에서 소리를 낸다 생각하시고 엄청 강하게 한번 휘둘러 보실래요? 백스윙 좀 더 가서, 네, 거기서 던지세요.
내려올 때요?
그렇지. 하나 더. 백스윙하고 멈추고 던지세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공 한번 쳐볼까요? 똑같이 하나 쳐볼게요. 그냥 백스윙 갔다가 멈추시고 던지세요. 지금 같은 경우가 우리가 제가 방금 설명드린 top에서 전환 동작이 조금 타이밍이 깨졌을 때 나오는, 어, 몸만 먼저 돌았죠 지금.
네. 네.
어, 하나 더 해볼게요.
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바뀌긴 하.
아, <laughs> 그거를 백스윙 가서 아예 멈춰주셔도 돼요.
<clears throat> 아,
어, 가볍게 치셔도 되니까 백스윙 가서 멈추고 던져.
네.
그치. 멈추고 던져. 그치. 오, 오,
어, 마음에 드는 샷이에요.
오, 그래서 요 연습을 사실 진짜 뭐 코스 나갔는데 갑자기 한 삼 번 홀, 사 번 홀에서 타이밍이 팍 깨져버리면 아마추어 분들이 뭐 복구를 하실 수가 없더라고요. 삼 번 홀부터 갑자기 드라이버가 안 맞기 시작했는데 그 뒤로 계속 드라이버가 안 맞았어요. 그러신 분들이 많았는데 요 연습 방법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채를 좀 더 빨리 내려야 되는 거예요?
음. 그쵸. 헤드가 어, 우리가 대부분 보면은 백스윙이 자꾸 커지고 백스윙 커진 이후에 몸만 먼저 가요.
네.
왜냐면 빨리 때리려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러기 때문에 헤드가 굉장히 늦게 따라 내려오는데 그때 이제 백스윙 top에서 멈춰주시고 여기서부터 빠르게 던져요.
네.
어, 거기서부터 빠르게 던져야 우리가 좀 합당하는 좀 타이밍이 만들어져서 내려오거든요.
아. 음?
그래서 그걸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타이밍이 자꾸 바뀌는 것 같아요.
맞아요. 타이밍이 뭐 코스 나가면은 헤드만 내려올 때도 있고 아니면 몸 먼저 돌 때도 있고 다양하게 나오는데 요런 연습 스윙 많이 해주시면은 타이밍 잡기가 훨씬.
맞아요.
자, 그러면 이어서 <coughs> 피니시도 한번 볼까요?
네. 아, 피니쉬요?
피니시도. 네, 피니시는 한번 공을 치시고 멈춰주세요.
네.
피니시 잡고 멈춰주세요.
이렇게 멈추기?
응, 응, 치고 나서 멈춰주세요.
네.
오케이, 유지하고 계세요. 어, 자, 스윙이 정말 다 좋은데 피니시가 약간 넘어가다 말았어요. 그쵸? 어, 피니시하고 유지해 주시고, 자, 오른발은 내 뒷면, 뒤편을 완전히 보게. 그 다음에 오른 무릎을 약간 왼쪽 무릎 쪽으로 붙여주신다고 생각하셔보세요.
요렇게요?
어, 그 다음에 회전이 지금 덜 됐어요. 정면을 아예 못 보고 있는 상태고.
요렇게?
<laughs> 어, 이거를, 이거 왜 그러냐면, 이걸 유지를 안 해버릇하다 보니까, 중간에 하다 끊으시다 보니까, 다 넘어갔을 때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 잘 없는 거예요.
즉, 어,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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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흔들려요.
음, 제가 한번 쳐서 보여드릴게요. 와서 넘어갔으면 이렇게 좀 안정적으로 유지가 돼 있고 내 몸 명치 자체가 목표 방향에 향해져 있어야 되는데 지금 스윙을 보면은 가서 항상 이쯤에서 뭔가 끊어지는 느낌이에요.
음.
어, 그래서 여기까지는 유지가 되는데 여기까지 넘어가셨을 때 자꾸 넘어지는 게 근육이 아직 없어서 그래.
음. 네.
유지하는 능력이 없어가지고. 어.
아, 아, 그것도 <laughs> 근육을 키워야 되는 거예요?
음. 어, 그 유지를 하다 보면은 이제 조금, 어, 근육이 생겨서.
맞아요. 그,
이거, 유지!
오케이. 자, 몸은 다 이제 넘어갔어요.
네.
너 오셨을 때 팔이, 팔꿈치가 어깨랑 같은 하이에 있게. 그 다음에 고개는 약간 오른쪽으로 기울여 주세요. 그치. 그럼 척추 라인이랑 조금 비슷하게 나와질 거예요. 그리고 팔꿈치는 뒤로 당겨지는 게 아니라 앞쪽으로. 그치. 그러면 피니시가 요렇게 돼서 고개 살짝만 오른쪽으로 숙여주세요.
어.
그렇지. 피니시가 요렇게까지 <laughs> 나와지는 거야.
어, 이거 너무 힘든데요?
어. 자, 한번 해볼까요?
어.
어.
으아! 어렵다. 다시.
하나 더 해볼까요?
와, 샷 신경 쓰랴, 피니시 신경 쓰랴.
음.
이렇게?
팔꿈치를 좀 더 위로 들어주세요. 스탑! 여기까지 넘어가고 팔꿈치는 앞으로, 고개 살짝 오른쪽으로, 살짝만 왼쪽. 그렇죠. 이렇게 나오게.
이렇게.
그렇죠. <laughs> 어, 지금 미스샷이 계속 나와도 이백 미터가 계속 넘어가고 있어요.
네. 자, 제대로 쳐볼게요.
네. 오케이. 팔꿈치. 오케이. 오, 지금 잘하셨어요. 어. 그래서 우리가 어깨가 팔꿈치보다 위로 올라가게 되면 되게 조금 안 이쁜 모습이 만들어져 가지고 왼손만 잡으시고 조금만 뒤로 가보실까요?
그렇죠.
여기서 왼팔. 그렇죠. 왼팔을, 아, 오른팔을 왼팔 팔꿈치에 대시고, 자, 백스윙 하셨다가 스탑.
네.
여기. 그 다음에 넘어오실 거예요. 스윙했어. 여기까지 스윙이 되고 팔 받쳐져 있죠?
네.
이렇게 넘어오는 거예요. 그럼 좀, 몸 조금만 더 넘어가 볼까요? 조금 더 넘어가고 팔이 요렇게 만들어지게. 그렇지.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와, <laughs> 이렇게요?
팔이 그러면 왜 팔꿈치가 바닥을 보고 있죠?
네.
근데 우리가 대부분 당기시는 분들 보면은 팔꿈치가 뒤를 보고 있어요. 이렇게.
음, 치킨윙, 치킨윙.
팔꿈치가 아래를 보게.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팔꿈치가 요 오른손을 팔꿈치에 왼 팔꿈치에 대시고 넘어와서 팔꿈치가 아래를 볼 수 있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팔꿈치, 그렇죠. 오케이. 오, 지금 잘하셨어요.
음.
와, 거리. 그러니까 지금처럼 어, 조금 의식하셔서 이제 연습을 해주시면은 음, 피니시도 좀 더 이뻐질 거고, 어, 그리고 코스에서 타이밍이 깨지는 것도 아까 그 연습 스윙 했던 거 있죠?
네. 네. 음.
그런 것처럼 음, top에서 멈췄다가 다운스윙을 강하게 빠르게 휘둘러 주시는 거.
살짝 탑에서 멈추. 네.
그거, 그거 혼자 하실 때 연습 많이 해주시면은 되게 좋은 스코어 이제 금방 다시 만들어내실 것 같아요. 네.
네.
와, 근데 진짜 이대로 연습만 하시면 진짜 너무 잘 치실 것 같아요. 프로도 도전해봐도 될 것 같을 정도로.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프로님이 잘 가르쳐 주셔서 그런 거잖아요. <laughs>
제가 뭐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 그러면은 저희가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십만 조회수 조금 높기는 한데 십만 좀 절충을 좀 할까요?
너무 높은데요. <laughs> 조정? 네.
어, 어떻게 절충을?
한 만 원 할까요? 만?
만?
응?
너무 많이 후- 후려치는 거 아닌가요? <laughs> 그러면 오만!
<laughs> 저, 저 필드 레슨 가고 싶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오만으로 가시죠. 오케이. 그럼 오만으로 하는 걸로 하고 오만 조회수면 저희가 제가 그 대표님 카드를 컨펌을 받아서 현진 배우님과 우리 코스에 나가서 그 코스 실전 뭐 레슨 같은 것들을 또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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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요.
그럼 그렇게 하는 걸로 하시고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우진 프로였습니다.
이현진 배우였습니다. 안녕.
안녕.